우리는 이웃을 섬겨요. 오늘의 말씀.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사도행전 20장 35절. 여기는 예루살렘 교회예요. 예루살렘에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었어요. 아, 배가 고파요. 목이 말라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는 마게도냐 교회예요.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소식을 들었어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먹을 것이 없대요. 우리가 도와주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어려운 이웃을 도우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했어요. 여기요. 제가 모은 돈이에요. 저도 가져왔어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써주세요. 하나, 둘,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이 돈을 모았어요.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왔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모은 돈을 가져왔어요. 힘을 내세요. 으쌰으쌰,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힘이 났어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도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살게요. 바울이 마게도냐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우와, 마게도냐 교회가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돕다니 마게도냐 교회는 정말 멋져. 사각사각 바울은 여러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바울이 쓴 편지가 여러 교회에 도착했어요. 마게도냐 교회처럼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세요. 이곳저곳 바울의 편지를 받은 많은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었어요. 힘내세요. 우리도 도울게요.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어요.